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예, 오늘은 23년 5월 22일이고 월요일이네요. 예, 월요일이고 오늘 올망졸망 꼭지로 이제 하나 골랐습니다. 뭐 제목에서 보신 이거죠. 킨잘이라 그러면은 러시아의 뭐 누구는 탄도탄 미사일이라 그러고 누구는 초음속 순항 미사일이라고 그러는데 뭐 그거는 뭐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그거하고 이제 패트리엇 이제 키예프, 즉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패트리엇 미사일들하고 이제 맞짱을 떴다. 결과적으로는 패트리엇 미사일이 졌다. 뭐 이런 내용이 보도가 나왔어요. 양측들의 주장이 좀 있는데 뭐 제가 보건대는 이런 내용은 우리나라 쪽에서 많이 다루지 않는 내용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객관성을 확보했다고 봐지는 정황들하고 그 사실들을 여러분하고 좀 공유를 해보겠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도 패트리엇 미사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패트리엇 미사일의 어떤 위상, 이런 것들, 또 그리고 미군의 대공 미사일 체계가 왜 이렇게 취약해졌는지 이런 데 대한 생각도 자연스럽게 하게 돼요. 예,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폴란드군에 배치된 패트리엇 미사일인데, 이제 이 크기가 이제 보면 이제 계속 개선형이 나오거든요. 패트리엇 미사일도 나이가 오래됐잖아요. 그러면서 레이더 같은 경우는 옛날에 PESA 방식에서 이제 AESA 방식으로 좀 갔고, 그 다음에 미사일 크기는 이제 로켓 추진제의 개선에 따라서 작아졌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 6발씩 들어있는데 이게 이제 최대 8발까지 들어가는 거고, 이거는 뭐 PAC-3, 최소한 PAC-3는 되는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 이 4개 들이짜리에 미사일이 한 발이었거든요. 이제 그만큼 로켓 기술이 이제 개선됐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비쌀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미국이 특히 이 대공 미사일에 투자를 많이 한 나라다 이렇게 볼 수는 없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생각해 보시면은 미국의 대공 미사일이 뭐가 있지? 예, 지상에서 발사하는 거 하면은 이 패트리엇하고 사드 거의 두 가지거든요. 나머지는 뭐 이제 스팅거 미사일 뭐 이 정도인데 그 세 가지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바다로 가면 SM2가 있다가 오랫동안 있었죠. 그것도 최근에 SM6가 나왔죠. 그럼 SM3까지 이제 나오는 판인데, 그렇게 막 활발하게 무기체계가 개선되는 그런 이제 영역은 아니에요. 그거는 이제 미국 스스로 생각하는 미국의 압도적 우위, 공군력의 우위가 있기 때문에 대공 미사일 부분은 뭐랄까 신경을 쓰는 데 있어가지고 우선순위가 제일 꼭대기는 아닌 그런 거죠. 그렇지만 값은 제법 나가는, 예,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어떤 상징성을 부여받고 있는 그런 무기 체계죠. 다른 이제 미국의 무기와 마찬가지로. 자, 이번 사건을 통해서 그런 부분이 하나 무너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지금 오늘 소개드릴 보도가 사실이라면은, 자, 그래서 되게 싫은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떤 지금의 세상이라는 게 실제 전쟁보다는 어떤 상징체계의 힘, 또 그 상징체계의 위상을 또 올리고 또 유지하는데 또 보탬으로 사용되는 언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 사실 참 어려운 내용이죠. 미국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그 무기 생산 회사하고. 자, 그러면 과연 이제 러시아의 주장대로 킨잘이 발사돼서 키예프에 있는 우크라이나에 배치된 두 개 포대가 중에 한 개가 다 망가졌냐? 예, 이거 사실관계부터 확인을 좀 해야 되겠죠. 예. 자, 일단 로이터 통신 볼게요. 영국 거고, 상당히 이제 보도에 있어서 모든 언론은 이제 성향을 가집니다. 우리 모든 개인들처럼 선입견이 항상 가지고 있죠. 미국 편이죠. 로이터는 그렇게 그런 면에서 말을 하면은, 제목 뽑은 가격 한번 보세요. 패트리엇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패트리엇 미사일이 손상된 것 같다. 예, 미국 관계자가 그렇게 이야기했다. 그래서 즉, 확실한 피해의 집계는 좀 두고 봐야 되겠다. 이게 이제 킨잘에 의해 손상된 것 같다. 이 킨잘을 일부러 뺐어요. 예, 그러니까 이 제목 독립적으로는 처음 보는 사람은 좀 헷갈릴 수 있는, <laughs> 예, 그렇게 제목을 뽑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의도적으로 제가 괄호에 표시한 킨잘에 의해라는 말을 뺐고, 여기 이제 러시아가 원한다면은 극초음속 미사일인 킨잘에 의해, 이게 러시아가 이제 보고 싶은 내용이겠죠. 예, 근데 이제 영국 언론은 킨잘에 의해까지도 다 빼버린 거죠. 예. 자, 보통 미국이 이런 입장을 취할 때는 지난번에 그 극비 문서 공개됐을 때도 그랬죠. 아, 그게 미국의 이 미국일 수 있는 힘이 아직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사안이 밝혀졌을 때 부인하진 않아요. 적나라하게 부인하지는 않아요. 예, 그게 미국의 힘이에요. 즉, 그 말은 인정할 건 인정한다는 것이죠. 극한적인 상황에서는. 즉, 그 말은 뭐냐? 인정할 건 인정한다는 것은 그걸 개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힘이 뒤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있는 겁니다. 예, 이번에도 그런 경우가 되는 것 같아요. 미국이 부인하지 않았어요. 킨잘에 의해서 패트리엇이 파괴됐다, 손상됐다. 예, 뭐 파괴까지는 모르겠지만 손상됐다. 그 사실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바로 공개하진 않고 추산 중이다. 그러면 여론은 또 다른 거에 뭐 물결을 타다 보면은 어떤 보고서가 조용히 나오면 끝이거든요. 시간이 좀 지난 후에. 하지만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는 당장 거짓말 했죠. 거짓말인지 그때 주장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여태 다른 사례들을 봤을 때는 거짓말일 가능성이 크다고 봐지는 거죠. 격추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피해 입지 않을까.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일단 이렇게 이야기했죠. 발사를 해서 레이더 기지, 레이더, 그러니까 패트리엇 포대의 레이더를 파괴하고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포대를 5개인가 6개인가를 파괴했다. 증거로 확인한 바에 따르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 로이터 통신의 보도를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쪽 어느 말이 맞느냐, 러시아 쪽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킨잘 우리 잘 모르시는 분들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사실관계 KH-47M2 킨잘이고, 이게 이제 러시아의 주장이고, 이게 사실은 러시아의 비밀 병기이기 때문에 구체적 제원이 나와 있지 않아요. 이번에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실전에 투입된 거예요. 예. 사거리가 2000km 이상이다 라고 되어 있고, 속도는 마하 10이다. 예. 자, 여기서 속도 마하 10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극초음속 미사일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데, 미국 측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것은 로켓 엔진이다. 소위 말하는 극초음속 미사일은 활공체형이거나 내지는 스크램젯 엔진 기반인데 이것을 극초음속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이거는 탄도미사일이다. 예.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말장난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예. 그게 뭔 상관입니까? 무기가 원하는 목표를 상대방의 요격을 피해서 적중시키면 되는 거죠. 자, 그 말은 뭐냐면은 그런 논란의 뒤에는 미국이 극초음속 영역에 있어서 계속 밀리고 있다. 러시아뿐만 아니라 중국에까지, 뭐 최근 봐서는 한국에까지 <laughs> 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약간의 경기다. <laughs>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모양을 봐서 서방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이스칸다르 미사일 있잖아요. 지대지 전술 미사일, 유도탄, 전술 탄도탄. 그걸 바탕으로 만들어졌을 진 것 같다. 같은 로켓 추진이고. 근데 그거는 최대 속도가 마하 5 정도밖에 안 되고, 뭐 사거리도 몇백 킬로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훨씬 사거리가 길잖아요. 자, 이스칸다르만 하더라도 미국 퍼싱 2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회피 기동을 해요. 예, 그래서 탄도탄 궤적을 따르지 않아요. 그래서 요격을 피하기 위해서 그래 놓은 거거든요. 예.
어쨌거나 그렇고 이 킨잘은 사거리가 훨씬 긴 걸로 보이고 증명은 안 됐지만 이 사거리의 목적은 뭐냐면은 적의 방공망이 도달하기 전에 심지어는 뭐 미국의 미사일 아까 패트리엇하고 사드는 어차피 저기 고고도를 이제 요격하는 거기 때문에 미국이 가진 건 패트리엇밖에 없어요. 이런 지금 미그 31인데 이걸 격추시키기 위해서는 당연히 패트리엇 미사일은 뭐 사거리가 90km, 100km 정도밖에 안 돼요. 도달하지 못하죠, 여기까지. 예. 사거리 2000 필요도 없죠. 1000만 해도 흘러넘치죠. 여기서 의미하는 것은 저게 레이더의 탐지 거리 바깥이다 이런 의미도 되고, 또 전장이라는 게 패트리엇 미사일 레이더에만 기대는 게 아니고 다른 자산들이 막 중복해서 있잖아요. 자, 그런 면에서 가장 안전한 거리에서 그런 것을 다 생각하더라도 적에게 탐지되지 않는 상태에서 발사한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지금 이 탄두 안에 탐색기가 뭐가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별로 없어요. 뭐 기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대충의 위치를 확인하는 뭐 GPS하고 관성항법 정도는 당연히 들어있겠고, 지금 나오는 이야기를 좀 봤을 때는 또 저게 이제 방공망을 제압하는 거가 큰 목적 중에 하나고, 두 번째는 적의 함대, 방공함을 격침시키는 게 큰 목적이기 때문에 능동 레이더가 아니고 수동 레이더다. 즉 대레이더 미사일처럼 내 레이더를 켜지 않고 상대방의 레이더 파를 보고 그걸 쫓아가는 걸로 그런 기능이 있다. 이런 걸로 좀 봐줘요. 그래서 요번에도 이제 러시아 쪽에 언급이 언뜻 나오는 걸로 봐서는 그 패트리엇 찾기가 쉬웠다 아주. 예. 그 레이더에서 패트리엇 레이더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짱짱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지금 슬쩍 보이거든요, 어디선가. 예. 어쨌거나 그 정도이고 무게가 4.4톤이기, 4.3톤이기 때문에 웬만한 <laughs> 전투기는 싣기 어렵고, 여기 이제 미그 31처럼 큰 요격기, 전투기로는 이게 유일한 것 같고, 그 다음 폭격기에 좀 실어야 되는 것 같아요. 목적은 말씀드린 대로 속도를 바탕으로 해서, 그리고 얼마나 복잡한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엄청 복잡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단순한 어떤 회피 기동을 통해서 미국의 이지스 레이더 시스템과 패트리엇 정도를 돌파할 수 있으면 된다. 그 목적으로 개발된 미사일이고, 그 패트리엇과 이번에 맞짱을 뜬 건데, 일단은 킨잘의 승리, 약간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죠. 예. 자, 우리도 사실 킨잘의 여기 뭐야, 킨잘의 원형으로 보이는 뭐라 그럴까, 이스칸다르 미사일의 영향을 받은 게 현무 초기형들, 그러니까 북한도 그 영향을 받은 이제 미사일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도 지금 천궁이나 천궁2 대공미사일 개발할 때 그것을 요격 목표에 두고 있어요. 회피 기동을 하는 것을. 그렇지만 이스칸다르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왜냐, 속도가 그거보다 한 2배 정도 빠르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군의 방공무기 개발하는 쪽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스칸다르 정도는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 정도 속도와 그 정도 회피 기동 정도는. 근데 속도가 2배 이상 높거든요. 예. 지금 오늘 말씀드릴 내용으로 봤을 때는 패트리엇은 상당히 무기력하게 지금 무너진 것으로 보이거든요. 물론 패트리엇이라는 미사일 자체가 계속 개선을 거쳐왔지만은 뭐 최고의 무기체계다, 완벽했다, 이런 거하고는 거리가 좀 <laughs> 멀긴 했거든요. 항상 뭐가 좀 명중률이 떨어지고 뭐 문제가 있었지만 개선해서 더 괜찮아졌다, 뭐 이런 걸로 계속 이렇게 펌퍼지를 통해서 만들어진 위상이긴 한데, 우리 천궁1이나 천궁2 그리고 LSM 개발하고 있는 거, 대탄도탄, 대항공기탄, 그리고 해궁 초음속 미사일 잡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 있죠. 그리고 근접 방어 시스템, 그것도 마하 4 이상인데 그런 것들이 이런 미사일을 상대할 수 있느냐, 이런 점은 우리가 미국보다 아마 더 심각하게 고민할 것 같아요. 왜? 미국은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으니까. 패트리엇이 최고잖아요, 지금. 예. 자, 이게 이제 나온 연유가 보면은 러시아에서 푸틴이 2018년 3월 1일에 푸틴 정례 연례 국정연설을 하면서 미국 너희가 그 뭐지? 대륙간 탄도미사일 요격탄 협정에서 탈퇴하고 이런 걸 해서 상당히 자신이 있어 보이는데, 근데 그 말은 러시아 너희가 쏘는 탄도탄 다 요격할 수 있고, 그리고 미국이 또 ICBM 개발을 등한시해요, 그때부터. 예. 왜냐, 미국이 압도적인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때. 2000년, 2002년 무렵만 하더라도. 왜냐, 그때 이제 부시 행정부 때 ABM 그 조약에서 탈퇴하거든요. 즉, 대륙간 탄도탄 요격 미사일 협정에서. 즉, 그 말은 뭐냐, 미국이 재래식 전력만으로 해도 압도적으로 러시아를 때려줄 수 있다. 그리고 러시아가 쏘는 핵탄두는 우리 다 막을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푸틴이, 러시아가 우리는 그렇지 않다, 그러면 다른 걸 보여줄게 하면서 개발에 박차를 가해서 만들어낸 게 이런 거예요. 기존의 대륙간 탄도탄 요격 시스템을 회피할 수 있는 거. 거기에 킨잘, 뭐 지르콘, 뭐 위에 이제 ICBM도 개선형 사르마트, 아방가르드, 뭐 극초음속 저기 뭐야 활공체형, 예? 그리고 뭐 핵 추진으로 전 세계를 한 바퀴 돌 수 있는 뭐 이런 <laughs> 것들을 그때 소개를 했고, 이 중에 상당 부분이 제가 킨잘까지 4개는 뭐 제가 보기로도 이미 이제 배치가 됐죠. 지르콘이 금년 1월인가 배치가 됐으니까. 저 4개는 확실하게 배치됐어요. 그러니까 허언은 아니에요. 알았어. 너희가 그러면은 대륙간 탄도탄밖에 없는 줄 알았지 우리가. 여기다가 당연히 러시아 입장에서는 핵탄도 다 실을 수 있게 돼 있죠. 이거 한번 막아봐. 이래 됐는데 지금 <laughs> 그런 거죠, 지금 상황이. 예. 자, 이건 뭐 이게 시작된 게 ABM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륙간 탄도 요격하는 거, 그 시스템도 서로 간에 이제 조약을 맺어서 그걸 제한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양쪽의 힘의 균형을 맞춘 거예요. 스타트처럼 뭐라고 할까? 공격하는 대륙간 탄도탄만 조약을 맺은 게 아니라 그걸 방어하는 시스템인 ABM도 했던 거예요. 여기서 탈퇴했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트럼프 때는 와서는 또 중거리 미사일 그것도 또 탈퇴했죠. 그래서 러시아는 막 이를 갈고 그걸 개발한 거예요. 그 사이에 미국은 아무것도 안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봐서는. 예. 대공미사일. 미국은 대공미사일 쓸 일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 공군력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막기 전에 때린다. 이게. 근데 지금 아니잖아요. 그리고 중국도 러시아만큼 따라왔고 거의 러시아의 코밑으로. 예, 그거는 이제 미국이 방만했다. 이제 이렇게밖에는 볼 수 없는 거죠. 예. 자, 그러면 이 킨잘하고 패트리엇이 서로 맞짱을 떴다는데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이 force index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는 소개하는 글로 봐서는 미국 쪽에서의 만든 사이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상당히 양쪽의 균형 감각을 가지고 하려는 노력, 어떤 새로운 언론적인 그런 입장이 조금 보여요. 자, 제목을, 요 링크는 이제 설명란에 걸어 놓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용이 뭐냐면은 그들이 파악한 바에 따르면 패트리엇 레이더하고 5개의 발사대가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인 킨잘 파괴되었다. 키예프에 배치된 거. 키예프에 지금 2개의 포대가 배치되어 있어요. 한 개 포대가 가격이 한 1조 원 정도 돼요. 제가 제 기록을 보니까. 그러니까 2개 포대면 2조 원어치를 배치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걸 배치한 이유는 뭐냐? 일단 공격 무기가 아닌데 미국도 넉넉하진 않아요. 비싸요, 이게. 한 포대 1조 원이니까. 레이더하고 대여섯 개 발사대거든요. 근데 여태까지 우크라이나가 버텨왔던 게 뭐냐면은 그 구소련 시절을 받았던 S-300 미사일하고 부로크 미사일, 이게 성능이 상당히 훌륭해요. 미국 공군 장관도 놀랄 만큼. 근데 이게 이제 계속 소모가 된 거죠. 근데 이제 드론을 이용해서 값싸게 러시아는 그 핵심 지역, 즉 뭐랄까 그 에너지 생산 시설 같은 공격을 해서 우크라이나 힘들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미사일이 우크라이나가 가진 미사일이 동이 난 거죠.
공격 무기도 아니고 이러니까 미국이 두 개 포대를 어떻게 추렴을 해서 보내준 건데 수도 주변에다가 그 중에 한 개 포대가 그냥 날라갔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이 force index라는 사이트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5월 18일 기사죠. 예. 그게 아마 5월 15, 16 시차 때문에 그런데 하여튼 그때 그 시점에 일어났던 일인 것 같아요. 킨잘의 공격은 야음을 틈타서. <laughs> 네. 자, 지금 그림에 보시는 거는 천궁 포대, 우리의 천궁 미사일 아시죠? 예. 이게 이제 전형적인 모습인데, 이게 패트리엇하고 급이 비슷하기 때문에 패트리엇 포대 구성도 이렇게 이것과 비슷하리라고 봅니다. 가운데 레이더가 있고, 그 다음 교전 통제소 오른쪽에, 그 다음에 저쪽 보면 이제 발전기 있고, 뒤에 미사일 발사대가 보이는데, 우리가 아마 한 포대당 미사일 발사대가 한 5개나 6개 정도 될 거예요. 6개라고 보면은 천궁 미사일 같은 경우는 한 차량에, 발사대 차량에 8발 들어가니까 5개면 5, 8, 40, 6대면은 40, 48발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요번에 파괴됐다는 게 이 세트가 파괴됐다는 거죠. 아까 지금 오늘 소개드리는 보도의 내용에 따르면. 근데 우리 천궁과 제가 봐서 이 패트리엇은 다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운용면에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폴란드에 있는 패트리엇 포대인데, 여기 보시면 레이더가 땅바닥에 있거든요. 그리고 발사대도 보통 보면은 차량을 떼놓고 발사대가 지상 고정형으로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뭘 말하는 고 하니, 우리는 뭐 천궁 미사일 자체도 그렇지만 러시아군의 방공 교리를 따르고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공군력에 있어서 열세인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가 미사일을 일단 대공 미사일을 발사를 하면 상대방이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격추시키더라도 또 다른 세력들이 금방 그 자리를 메꿀 수 있으며, 또 그 외에 상대방의 지상 관측 시스템이 우리 위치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우리가 이제 155mm 곡사포 같은 거 K9 식으로 자주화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자주화되는 것은 그 가장 큰 이유가 뭐겠습니까? 생존성이거든요. 생존성. 내가 발사를 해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맞춰요. 그렇지만 내 위치가 노출되는 거죠. 상대방의 대포병 레이더에 의해서. 그럼 다른 포대가 다른 수단을 가지고 날 공격한단 말이에요. 적이. 그렇기 때문에 진지를 변환하고 다시 신속하게 정렬하고 다시 발사할 수 있는. 그래서 자동화가 필요한 거죠. 전자화가 필요하고 기동성, 즉 생존성에서 출발하는 건데, 미군의 페이트리엇은 러시아의 교리가 그랬던 것처럼 미군은 오히려 그들이 항상 항공전에 있어서 우위임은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내가 쏘아서 격추를 시키면 추가로 오기는 힘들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어요. 그래서 기지 방공이나 뭐 공군기지 방공이나 해외 파견 부대의 방공망을 주는 역할로 되어 있어요. 그것도 일선이 아닌 이선적인 개념이에요. 왜냐? 저게 <laughs> 공군기나 탄도탄이 기지까지 날라올 일은 상당히 제한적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되게 정주하고 있는 거예요. 이동할 때만 차량에 와서 붙어서 끌고 다니겠지만 이게 기본 세팅이에요. 근데 반대로 러시아의 세팅은 쏘고 바로 도망간다는 거예요. 위치를 바꾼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 점에 있어서도 이번 패트리엇 포대는 이렇게 운용이 됐을 거거든요. 예. 자, 상대방의 킨잘 미사일이 날아올 때 수십 발의 미사일을 발사한 것으로 돼 있어요. 지금 패트리엇을 쏘고 자리를 바꾼다. 내 위치를 바꾼다. 내가 노출됐기 때문에 발사함으로써 노출되고 왜? 레이더로서 겨냥을 했기 때문에. 예. 그런 개념이 적용되지 않았다. 그래서 피해가 더 극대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전술의 차이죠. 자, 그런 점에서 이번 사건은 미군이 아마 차기 미사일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끔 만들 거예요. 그만큼 무력의 균형이라는 게 예전과 다르다. 예. 왜냐? 과거의 전술이 먹히지 않으니까. 예. 쏘고 도망가서 자리를 되잡고 다시 겨냥해야 됩니다. 자, 이제 핵심적인 이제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서 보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크라이나는 구소련 시절에 받았던 S-300과 부루크라는 미사일이 있었고 다량 보유하고 있었지만은 지금 이제 전쟁이 1년여 이상 지속되면서 거의 다 소모가 됐고 고갈됐고, 이거는 그런 기사가 이미 몇 달 전부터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방어 무기죠. 예, 방어 무기이기 때문에 미국이 한 포대당 1조 원 이상 가는 금액이에요. 어떻게든 지원을 해준 거예요. 이거를. 방어 무기라서. 공격 무기면 이렇게 지원 안 해줬을 겁니다. 그래서 킨잘 미사일이 레이더에 잡혔겠죠. 32발의 미사일을 발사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즉 그 말은 뭐냐면은 거의 한 포대가 가지고 있는 전체 미사일을 다 발사했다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킨잘 미사일이 10발 이상 발사된 것 같지는 않거든요. 제 추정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한 발당 한 서너 발 이상이 발사된 것 같아요. 킨잘 한 발당 패트리엇 서너 발 이상 발사된 것 같아요. 근데 명중이 제로다. 예. 이 레이시온의 이날 주가가 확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패트리엇이 이때까지 누려왔던 명성과 그들이 요구했던 가격에 부합되지 못하는 결과다. 그리고 최근에 미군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민병대나 게릴라가 아니라 러시아와 중국과 같은 우리랑 수준이 비슷한 적들과 교전할 준비가 돼야 된다. 미군의 전력이라는 것이. 그런 걸 적용했을 때 엄청나게 실망스러운 것이죠, 지금 이거는. 그리고 우리도 패트리엇 미사일을 상당 부분 가지고 있어요. 물론 향후 천궁 개선형이 나오면서 그걸로 대체될 것이지만 이거 이미 많은 부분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되새겨 봐야 될 것 같아요. 킨잘이라는 것은 러시아의 비밀 무기고 북한이 가지고 있는 마하 5급의 최종 속도의 탄도탄이 아니라 최종 속도도 훨씬 그보다 높을 수가 있거든요. 예. 거기다가 더하기 회피 기동이에요. 자, 염두에 두고 있었겠지만 이게 현실화될 수 있다. 우리의 주변국 북한, 중국 이런 무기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현재 디자인하고 있는 천궁2의 개선형, LSAM의 개선형, 함상에서 발사하는 해궁, 이런 것들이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느냐, 물론 CIWS까지 포함해서 이 고민을 한 번 더 체크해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예. 지금 이렇게 봐지고, 자, 이 공격의 결과로 러시아의 주장에 따르면은 레이더는 파괴됐다. 그리고 5개, 6개 발사대가 손상됐다. 미국도 인정하는 부분이다. 즉 손상이라고 말을 했을 때는 회복 불능의 손상이 있을 수 있고 회복 가능의 손상도 있어요. 그래서 피격됐다는 것을 미국은 인정하고 있어요. 일종으로 날아간 거예요. 미사일 32발 보니까 이 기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군요. 지금 환율로 계산하면 32발은 약 1,300억 원어치다. 자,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